네, 대두박 단백질의 특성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서는 10개의 필수 아미노산에 대해 말씀을 나눠보았는데요. 그 중에는 Branch Chain Amino Acid라는, 즉 곁가지 아미노산이라는 종류가 있습니다. 이 아미노산들의 곁사슬, 즉 R 그룹에는 가지가 쳐 있는 것 같이 곁가지 구조가 포함되어 있는데요. 이에는 세 개의 아미노산인 발린, 류신, 그리고 아이솔루신 이렇게 세 가지 아미노산이 포함이 됩니다. 이 곁가지 아미노산들의 중요성은 체내 근육에서의 사용인데요. 근육에서 곁가지 아미노산들이 대사가 되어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쓰이게 되고요. 또한 근육 성장을 돕고 근육 손상을 줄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이 세 가지의 곁가지 아미노산들이 근육에서 잘 쓰이기 위해서는 이 아미노산들 간에 상호 균형이 맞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상적으로는 이 세 가지 아미노산들의 함량이 비슷한 것이 제일 좋습니다. 그래야 이들이 대사되는 과정 중에 경쟁을 하지 않게 됩니다. 그럼 곡류에 대해서 말씀을 다시 나눠볼까요? 곡류 단백질에 함유된 곁가지 아미노산의 경우 류신이 다른 두 곁가지 아미노산에 비해서 확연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곁가지 아미노산들 간의 함량에 대한 조성이 균형이 맞지 않는 그런 문제가 나타납니다. 그런데 대두박 단백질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발린 그리고 아이솔루신의 함량이 많이 높습니다. 그러한 특징을 생각을 하였을 때 사료에 곡류와 함께 대두박을 쓰면은 곁가지 아미노산 균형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. 또 그렇기 때문에 가축 사료에 옥수수, 대두박 위주의 사료가 보편화되고 잘 쓰여지고 있는 또 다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.